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이 번째 꼭지 영어 이야기에서 어, 정에 관한 이야기 하겠습니다. This will be our topic number fifty-two. And to help me out today, I have
Joshua.
Joshua Victory next to me, and Joshua is going to help uh, me uh, go through the topic. 오늘 어, 오십이 번째 꼭지 에, 조, 조슈아 아, 우리 건이하고 함께 에, 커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나와 있는 영어 단어 몇 개 자슈아의 native 어, 발음으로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정,
Deep affection, love.
옅은 정,
Fancy, take a liking towards. Fleeting love, fling.
끈끈한 정,
Attachment, obsession.
고운 정,
Tenderness, Miss Injungo.
미운 정,
Grow into.
정들었다,
Got to liking, grew into, became affectionate, fell in love, became a part of me.
정 떨어졌다,
Became cool, suddenly fell out of love, started disliking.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Befriend those you dislike.
Okay, let's try again. 깊은 정,
Deep affection, love.
얕은 정,
Fancy, take a liking towards, fleeting love, fling.
끈끈한 정,
Attachment, obsession.
고운 정,
Tenderness, Miss Injungo.
미운 정,
Grow into.
정 들었다,
Got to liking, grew into, became affectionate, fell in love, became a part of me.
정 떨어졌다,
Became cool, suddenly fell out of love, started disliking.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Befriend those you dislike.
Okay, we're gonna do it one more time, okay? And this time when you do the English, we'll do it together, okay? 깊은 정, deep affection, love.
Affection, love.
옅은 정, fancy, take a liking towards, fleeting love, fling.
Fancy, Fling.
끈끈한 정, attachment, obsession. 고운 정, tenderness, Miss 은정go.
Tenderness,
미운 정, grow into.
Grow into.
정들었다, got to liking, grew into, became affectionate, fell in love, became a part of me. 정 떨어졌다, became cool, suddenly fell out of love, started disliking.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Befriend those you dislike. Thank you very much, uh, Joshua. I'll take, uh, take over from here on. Goodbye, Josh.
Goodbye.
아, 정 그러면은 이제 그 용필이 형님이 생각나죠. 아, 정이란 무엇일까? 받는 걸까? 주는 걸까? 받을 땐 꿈속 같고 줄 때는 안타까워.
정을 쏟고 정에 울며 살아온, 살아온. 여기서 살아온, 살아온 그러실 때 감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그 하여튼 뭐 요즘 뭐 포노사피엔스에 속하는 신세대, 아주 신세대들, 우리는 쉰세대죠. 예, 우리 쉰세대는 용필 형님 다 압니다. 아, 그리고 용필이 형님의 이 노래 가사 가슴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세대 분들은 <clears throat> 이런 노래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여하튼 그 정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 영어에 찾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생각하는 우리 한국인의 정서에 있는 그 정, 우리 정서에 녹아있는 그 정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은 영어에는 정확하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 영어에도 역시 효라고 하는 단어가, 효도를 한다 할 때 효가 일대일 번역이 잘 안 돼요. 어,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정을 이야기할 때 뭐 tenderness 또는 뭐 affection, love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하여튼 뭐 love 사랑보단 좀 낮은데 또 이게 또 정이 깊어지면 사랑보다 깊어요. 아, 사, 사랑보다 더 큰 느낌이 드는데, 여하튼간에 어, 영이란 저 <clears throat> 정이란 단어는 영어에서는 일대일 번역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문맥상 아, 이것을 번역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여하튼 그 영어 통역을 하다 보면 또 영어 번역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어려운 단어들이 있습니다. 어, 정이라고 하는 단어도 사실은 예전에는 뭐 한자에서 왔다고 하는데, 아, 그게 우리 말에 이제 정이라고 하는 단어로 자리 잡으면서 한국인들의 정서에는 굉장히 유니크한, 독특한 그러한 단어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말 중에서 참 여운이 남는 그런 단어 중에 하나인데, 그 여운이라고 하는 단어 아시죠? 여운이라고 하는 거는 예전에 아주 좋은 비유를 한번 보았는데, 이 내가 창밖을 바라보고 있어요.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떤 뭐 새가 한 마리 날아와, 날아와. 그래서 뭐, 아, 빨간새일 수도 있고 파란새일 수도 있겠죠. 여하튼간에 이 새가 내가 보고 있는 나무의 가지에 앉아요. 그러다가 짹짹거리다가 날아가 버려. 그죠? 새가 날아갔는데 날아가고 난 다음에 가지가 이렇게 흔들리는 게 조금 흔들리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어, 새의 몸무게를 지탱을 했었으니까 그게 여운이에요. 예, 무엇인가 있었던 자리에 더 이상 그것은 없지만 남아있는 어떤 느낌, 그게 여운인데, 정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래요. 여운이 참 많이 남는 단어입니다. 아, 그래서 참 제가 아, 좋아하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아, 제가 올려놓은 글 중에 그 고터, 요즘 뭐 고속터미널 왔다 고터라고 부른다 그러죠. 그래서 저도 하여튼 간에 좀 이 신조어들 좀 따라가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에, 고터에 갔을 때도 그랬어요. 제가 정을 한번 느꼈던 적이 있었는데, 요즘은 뭐 그 저 회사에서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그런 이제 그 마케트 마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세븐일레븐인지 뭐 지에스 머니 해갖고서 어, 이런 마트들이 많은데 어, 마트들 참 좋습니다. 새로운 마트들도 어, 편리하죠. 가격 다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뭐 바가지니 뭐 속임, 속, 속임수 당할 걱정도 전혀 없고 어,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 다 이 fresh하고 어, 신선하니까 모든 것들이. 그런데 어, 저는 사실은 고터에 갈 때마다 조그만 마트에 많이 갔어요. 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구멍 가게였지. 어, 하여튼 거기는 뭐 이렇게 돈도 다 그냥 계산서 때리는 게 아니고 어, 손으로 돈 받으시고 뭐 그냥 뭐 말, 얼마다 얘기하면 그냥 돈을 내면은 이제 또 거시럼 돈 주시고 어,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뭐 어떤 그 convenience 마트 그런 개념이 아닌 그냥 구멍가게 개념이, 여러분들 혹시 뭐 신세대 분들 구멍가게 아신지 모르겠네. 하여튼 그 저 그냥 담벼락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그, 그 들어가 가보면은 거기 이제 가게야. 거기서 뭐 담배도 사고 예전에는 아니면 뭐 필요한 뭐 물건들도 좀 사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는 뭐 몇십 년 전이죠. 그때는 뭐 물품 가짓수도 많지 않은데 여하튼 간에 그런 곳에서 제가 늘 이제 물건을 사고 그랬어요. 왠지 이 그 신형마트보다는 이제 오래된 그러한 구멍가게 같은 곳이 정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여러 번 가고 또 주인 아저씨하고 뭐 인사 뭐 안녕하세요 나는 뭐 누구 누구 누구이다 뭐 그런 식으로 소개는 안 하지. 하지만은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하루에 한 번 정도 어, 서로 얼굴은 익혔죠. 그래서 주인 아저씨도 누군지 알고 어, 날씨가 어, 그때 당시에 좀 더웠던 것 같아요. 어, 그 더웠는데 서울에 갔을 때 저는 늘 그 고향에 간, 간 것 같지 않고 어떤 새로운 도시에 간 것 같은 어떤 뭐 어디 단위로 간 느낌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이제 고터나 아니면 서울 같은 큰 뭐 도시에서 어떤 뭐 호텔 같은 데서 묵고 그러면은 어, 그렇게 뭐 이 따스한 정 같은 거는 별로 못, 못 느낍니다. 사람들한테서. 아, 그랬는데 아, 그날 아, 그 고터에서 고, 구멍가게 주인 아저씨한테 정을 느꼈어요. 그분이 나한테 땅콩을 한 봉지 주시, 주시더라고. 그 내가 그, 그날 어, 서울을 떠나는 걸 어떻게 아셨던 것 같아. 아마 어떤 느낌상으로. 그러면서 어, 자기 뭐 당신이 공짜로 얻었다 그러시면서 맛 좀 보라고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참 맛이 딱 받아보면서 아, 이게 사람 사는 거구나. 이게 정이구나. 아, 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아, 영어로 얘기하면은 뭐 어떤 아, tenderness라고 할까요? 뭐 아니면 liking, 어, affection 뭐 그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하튼 영어로는 어, 이런 느낌이 잘 살아나지는 않네요. 우리말의 정 같은 거 여운이 없어요. 여하튼 간에 정이란 단어 상당히 우리말 중에서 대단히 훌륭한 단어 같습니다. 감사합니다.